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laughs> 제가 방에서 컴퓨터를 주로 했는데, 큰 방에서 컴퓨터를 주로 했는데 갑자기 무슨 매캐한 냄새가 나는 거예요. 약간 매연 냄새라고 해야 되나? 원인을 잘 모르겠어서 혹시나 컴퓨터 때문인가 해서 지금 컴퓨터만 거실로 빼서 다시 작업대를 세팅했거든요. 이참에 깨끗이 정리돼서 좀 보여주기 식으로 <laughs> 딩디링의 작업대, 책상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 나무로 된 건요, 식탁입니다. <laughs> 식탁이에요. 지금 식탁을 책상으로 꾸몄어요. 왜냐하면 식탁 길이랑 제 책상 길이랑 똑같습니다. 이 폭만 좀 다르고, 이렇게. 그래서 하나하나 소개해 볼까요? 우선 제 컴퓨터는 바닥에 있습니다. 지금 선 정리를 대충 했지만 지저분하기 때문에 ZALMAN 케이스를 쓰고 있고요. 안에 열심히 팬이 돌아가고 있고, 모니터는 알파스캔 2777 맞을 거예요. 그 모델 두 개를 쓰고 있습니다. 끝내주죠? 제 마이크는 이 아이는 UFO 마이크 스탠드예요. 근데 제가 기존에 쓰던 건 일자형 스탠드라 그게 좀 별로인 것 같아서 이 스탠드만 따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제 마이크는 Samson이라고, SAMSON, 네, 이 마이크, 콘덴서 마이크를 쓰고 있어요. USB로 장착을 한 콘덴서 마이크, 이걸 사용하고 있고, 팝 필터 이렇게 쓰고 있고, 안 쓸 때는, 마이크 안 쓸 때는 혹시 먼지 들어갈까봐 그냥 이렇게 치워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무인양품 선풍기예요. USB 선풍기. 작동이 잘 돼요. 작동이 안 되네. 불이 안 켜져 있어. 됐다. 와, 네, 아주 작동이 잘 됩니다. 그리고 이것은 태블릿.
와, 이거 10년 넘은 태블릿입니다. 제가 대학교 3학년 때 샀으니까, 아, 이러면 나이가 공개되나? <laughs> 아무튼 되게 오래된 태블릿 인튜어스3 와콤 거, 진짜 오래된 거 아직도 잘 쓰고 있습니다. 근데 조만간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이 필압이 좀 왔다 갔다 해요. 드라이브를 새로 깔아도 잘 쓰고 있고, 헤드셋은 제가 리뷰 한번 했죠. SONY MDR 아주 좋습니다. 1000X 노이즈 캔슬링 기능이 아주 뛰어난 이 아이를 쓰고 있고, 제 마우스는 얼마 전에 고장나서 그냥 집에 돌아다니는 거 아무거나 쓰고 있어요. 엄청 딸깍 소리가 심하게 나는. 그리고 이쪽에는 제 장식용 플스. 네, 하지도 않기 때문에 지금 선도, 예, 보시다시피 선도 연결이 안 돼 있습니다. 이 장식용 플스4와 이 아이는 두 개나 있어요. 세 개 있어요. 지금 이게 뭐지? 듀얼 쇼크는 세 개나 있습니다. 그 중에 두 개만 여기 꽂혀져 있고, 이 스탠드랑 이거랑 이거 전부 다 국전에서 한우리에서 챙겨주신 거예요. 역시 여성 유저는 <laughs> 살기 편합니다. 이것도 챙겨주셨어요. 플스 세우는 거랑 이거 조이스틱에 있는 이거랑 껍데기랑 다 챙겨주셨어요. 뒤에는 제가 아직 조립해야 되는 <laughs> 나노블럭, 이거 장난감, 그리고 하고 있는 게임들. 이제 하고 있는 게임들은 따로 이렇게 빼놨습니다. 다 빼놨어요. 보시면 저는 아주 깨끗하게 씁니다. 그래서 따로 CD를 빼서 이렇게 쓰고 있고요. 예, 드래곤 퀘스트 빌더즈까지 빨리 나노블럭 조립해야 될 텐데. 꼭 제가 한 번씩 촬영에 쓰고 있는 고프로 아주 베이직한 거, USB 이런 게 여기 담겨져 있고요. 어질러졌네. 그리고 플스 이쪽에서 보시는 거는 이제 SeaGate 5테라짜리 SeaGate 외장 하드 백업용으로 사용하고 있고, 지금 백업할 때만 연결하기 때문에 이렇게 선이 덩그러니 있습니다. 그리고 뒤로 가면 제가 쓰는 스피커 블리츠 거, 이거 3만원인가 주고 산 거예요. 되게 3만원도 안 준 것 같아. 이 아이 본체가 여기 있어요. 이렇게 거의 헤드셋에 연결해서 쓰니까 아무래도 이것만 트는 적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빨간색.
자, 이상으로 제 작업대, 제 컴퓨터가 사양이 어느 정도 되는지, 속성, 보이시려나? i5 6600 스카이레이크 3.3기가짜리, 메모리 32기가, 제 그래픽 카드는 1060 쓰고 있습니다. 보면 그쵸, 지포스 1060 6기가짜리 이걸 쓰고 있고, 하여튼 이 6600으로 바꾸면서 메인보드도 바꿨고요. 그다음에 하드는 256 SSD랑 그다음에 500기가짜리 SSD랑 얘는 그냥 1테라짜리 같은데 1테라짜리 그냥 SATA를 쓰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딩디링의 작업 공간 소개 끝. 이거 옮긴다고 되게 힘들었어요. 빨리 작업해서 올려야지. 영상 재미난 거 많이 많이 올려드릴게요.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손이 완전 빠르다. 안녕.